원리를 아니까 재밌게 하니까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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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아, 저희가 이 노래를 오 회 동안 들었는데 너무 정이 들어요.
정이 들었어요.
너무 노래가 경쾌하고 즐겁고 아이들과 함께 들으면 되게 재밌어 할 것 같아요.
네. 저는 환청이 들려요. 예.
다다다다다다. 저도 잘 때 이 음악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 아쉽네요, 진짜.
네. 아쉽지만 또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한글 교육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한 번쯤은 해봤을 그 고민.
오늘 저희가 간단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여기에서 안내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직접 교재를 살펴보시고 자녀분과 함께 체험해보세요. 그럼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쭉 아하 한글을 살펴봤는데 딱딱한 학습지가 아닐까? 너무 어려운 교재가 아닐까? 하고 아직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이 아하 한글로 재미있게 아이들을 가르치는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머님, 이 아하 한글 활용 잘 하고 계신가요?
엄청 잘 활용하고 있죠. 제가 주변에 홍보도 많이 하고 있어요.
반응이 좀 괜찮나요?
<laughs> 반응 너무 좋죠. 이게 기적의 한글 학습을 쓰신 교수님께서 오랜만에 내신 새로운 책이라고 하니까 너무 관심을 많이 갖고 진지하게 적극적으로 살펴보더라고요. 아, 한글을 소개하는 제가 조금 우쭐해졌죠. 약간 얼리 어답터 엄마라고나 해야 되나?
음,
역시 좋은 교재는 모두 다 알아보는 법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아하한글 활용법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모였는데 어머님은 아하한글 어떻게 쓰고 계신가요?
저는 먼저 배우기로 한번 익히고 그 후에 복습을 할 때 이제 만들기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반복하면 좀 아이가 지루해하니까 어, 안 좋아하는데 이 책은 이제 배우기랑 만들기가 함께 있어서 아이들이 번갈아 가면서 보다 보니까 제 가르치는 저도 조금 더 수월하고 아이도 굉장히 흥미있어하고 오랫동안 잘 따라오더라고요.
제대로 아하 한글을 잘 활용하고 계십니다.
역시 얼리 어답터.
네, 저희가 처음에 이 교재들을 살펴볼 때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하 한글은 배우기 시리즈와 만들기 시리즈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단 배우기 일부터 사 권은 한글 떼기 개념으로 원리를 배우고 활용하고 아이 특성에 맞게 딱딱 배울 수 있는 시리즈라면, 만들기는 그렇게 배운 것들을 놀이를 통해서 재확인하고 복습하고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시리즈죠.
이 아하한글 만들기 정말 획기적인 책입니다. 이건 넘겨가면서 보셔야 확실한 사용법 아실 수 있습니다. 한번 넘겨가면서 볼게요. 위와 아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같은 모음의 자음을 바꿔가면서 제가 자음을 바꿔볼게요. 가.
가, 나,
아,
이번에는 모음을 바꿔가면서 자, 해볼게요.
갸,
어우, 갸.
더, 귀여워.
이렇게 모음을 바꿔가면서도 공부할 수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보던 차에 아하한글 삼 단계 학습법. 책 하나만 하면 너무 지루해하는 아이라면 또는 내 아이 상태에 따라서 섬세히 학습 계획을 맞춰주시고 싶은 부모님이라면 기본 글자, 받침 글자, 복잡한 글자 순서로 배우는 아하한글 몇 단계죠? 삼 단계.
삼 단계, 총 삼 단계의 각 단계마다 배우기로 반복하고 만들기로 조합하는 삼삼삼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각 배우기를 통해 한글의 기본, 받침, 복잡한 순으로 먼저 공부를 하고 만들기를 통해 재미있게 복습을 하는 거죠. 자, 단계별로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일 단계는 기본 글자를 읽어요.
배우기 일 권과 이 권, 만들기 일 권으로 자음과 모음의 결합 원리를 배웁니다.
이 단계, 받침 있는 글자도 척척 읽어요.
배우기 삼 권과 만들기 이 권, 삼 권으로 받침을 배우는 순서예요. 받침, 또 이게 한글을 가르치다 보면 최대 고비거든요. 받침이 정말 어려워요. 아한글에서는 리을, 비읍과 같은 맞춤법의 영역에 해당하는 어려운 겹받침은 과감하게 배제하고 자주 쓰는 받침 글자만 다루어 받침의 문턱을 조금 낮추었습니다. 이 일곱 개의 받침 외에 복잡한 받침은 한글 맞춤법을 공부할 때 좀 더 배우면 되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복잡한 글자 배우기. 배우기 사 권과 만들기 사 권, 오 권으로 쌍자음 그리고 어려운 모음을 배웁니다. 기본적인 글자는 다 떼고 나서 어려운 글자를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단계를 구분해 놓았더라고요.
아하한글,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소리를 글자로 표현하는 원리를 잘 배우도록 설계한 책이 아닐까 싶어요. 이 책을 쓰신 최영환 교수님, 한글 학습 권위자로 정평이 나 계신데 그분의 내공과 한글 교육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책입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굉장히 여러 가지 한글 교재를 찾아봤는데요. 아한글 시리즈가 한글 교재 중 가장 최고가 아닐까 싶네요.
그렇죠. 이런 교재가 없습니다. 정말, 정말 없습니다.
맞습니다. 최고입니다.
네, 오늘 아하한글 삼 단계 학습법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혹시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한글 교재 어떤 걸 고르고 가르칠지 고민이신 분들은 저처럼 시행착오 거치지 마시고 바로 아한글로 <laughs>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굉장히 즐겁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놀면서 배우는 아하 한글로 시작하세요. 모두.
안녕.
안녕.